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씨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김정수입니다. 네, 오늘도 음양오행과 사고 예방에 필요한 안전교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안전교육 강사님이신 Lee Sang-hoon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네, 오늘도 네, 음양오행에 관련된 안전교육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그 다양한 그 산업 현장에서는 다양한 장비와 다양한 인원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관련된 안전교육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마찬가지 제가 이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군 부대인데요. 군 부대도 진짜 소총부터 시작해서 큰 미사일까지, 뭐 자동차, 군용 자동차부터 큰 함정까지 여러 가지 장비들이 많습니다. 그거를 사회에서 다루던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라 군대에 와서 장비 다루는 법을 배우기 시작해서 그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아, 앞에서도 이제 이야기했지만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이제 군대에서 사망하는 게 육백에서 칠백 명이었고, 지금은 이제 한 백오십에서 이백 명 사이로 이제 줄었는데, 사고 유형이 과거에는 이제 장비를 잘 못 다뤄서 장비와 관련된 안전사고가 많고, 그로 인한 장비를 잘 못 다룬다는 것에 대한 질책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이제 많았습니다.
네.
아, 근데 요즘에 와서는 이제 교통사고, 우리 간부님들의 교통사고, 그 다음에 이제 병사들은 이제 극단적인 선택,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군 간부님들한테 그걸 예방하는 것에 대해서 음양오행으로 하는 방법을 직접적으로 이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네.
많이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좋은 반응도 얻고 있고, 이제 지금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은, 자, 이 그림 보세요. 수류, 예, 마찬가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도 이 화면이, 예.
수류탄을 잘못 던져서 호화들이 떨어진 거죠. 자기 앞으로 떨어진 거죠.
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오발사고죠.
아, 네.
오발사고는 명중이라고 합니다.
아, 명중이요?
예, 나를 죽이니까.
음. 아.
내 동료를 죽이니까.
네. 이거 큰일 나잖아요.
예, 적군을 <laughs> 해야 되는 게, 네, 나한테 오는 게 오발사고는 명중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런 원인은 뭐냐면은, 자, 우리나라의 그 전투 교환 비율은 우리가 목표라는 거는 우리 군인이 한 명 부상당할 때 적군을 백 명 부상당하게 한다라는 게 우리 군대의 목표예요.
음. <laughs> 네, 공격해야 되는데, 아우. 와, 어. 네, 그렇다면서요. 지난 시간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주변 국가들이 우리보다 인구가 많아.
네. 네. 아, 아, 그러겠네요.
아, 우리, 예, 우리보다 인구가 많아.
아무래도 우리가,
그 다음에 그 드라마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고려 기병 한 명이 그 보병, 우리 창 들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고려시대 창 있는 분들 이십 명, 삼십 명하고 맞먹는다는 거예요. 야, 말 타고 오면서, 말 타고 오면서 그 충격을, 말에 대한 충격으로 부딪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휘두르고 멀리서, 자, 말 타고 오다 보니까 활 쏘고 오는 실력, 그 속도감이라든가, 그 다음에 내가 다시 조절하려고 보는데 그 활이 날아가는 동안 벌써 이렇게 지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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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고려하면은 고려 기병 이십만 명이면 고려군 사십만, 사백만하고 맞먹는다. 아, 그 당시에는 고려가 자체가 사백만인데 전 국민이 이십만하고 싸워야 되는 부분이니까.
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 지면 피해라든가 이런 걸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군대는 고려군이나 고구려나 고려나 조선시대나 우리하고 싸운 적들이 철수를 하더라도 그냥은 못 보낸다. 니들 다 죽고 가.
음.
이런 식으로 강조를, 그 전투를 해서 피해를 강조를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우리는 전투 전술이 그냥은 못 보내. 끝까지 쫓아가서 싸운다 라는 이제 개념이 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뭐 훈련병 같아 보이죠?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계신 이제 교관님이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지금 어떤 모습인 것 같아서 보이세요?
네. <laughs> 그거에 대한, 어.
뭔가 상당히 이제 멀어 있는 표정이고, 그 다음에 막 뭐라고 하는 표정이고, 이런 경우죠.
네. 네.
자, 이런, 이런 것이 이제 그 훈련소에서 이런 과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뭐, 뭐 군이나 교육이니 이런 표현들을 해요.
음.
그러면서 다양하게 이제 마음의 상처를 주는 언어들이 날, 날아다닙니다.
음.
엑스엑스야 부터 시작해서 뭐, 사회에서는 안 그랬는데 군대에서 왜 이러냐, 뭐 저하, 폄하하는 이런 단어라든가 이런 용어들이 많이 해요. 그러니까 훈련 목적상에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고 나면 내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훈련 목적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다, 오해하지 말아라 하고 이제 풀어주는데, 그 풀어준다 하더라도, 풀어준다 하더라도 그것이 이제 앙금이 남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좀 심한, 심한 경우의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도 이렇게 하면은 또 했다고 또 바로 집에 전화하기 때문에 <laughs> 이러신 분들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 거의 다 핸드폰이 있어서, 어, 누가 이랬다 하더라, 누가, 그래서 또 핸드폰 갖고 있으니까 다 또 찍잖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음, 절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하나의 그 과장된 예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런 경우는 없는데, 그러니까 그 과장된 표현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 타이틀 제목을 이제 특급 전사 탄생을 위한 땡땡땡 언어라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네,
뭐 과장된 표현이라든가 이런 부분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군대 비율은 교환비가 일 대 백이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변 국가의 나라 인구가 우리보다 많아.
음, 그렇죠.
똑같이 한 명씩 죽었을 때 우리는
네, 우리는 뭐, 네, <laughs> 그래서,
회복할 수가 없어요. 회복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목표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 자, 그런 것이 이제 그 나타나는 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군대는 적군이 한국군을 보면은 겁내게 해서 전투 의지를 포기하게 하는 게 기본 의무입니다. 자, 과거 베트남전에 우리가 이제 참전을 했을 때, 자, 베트남 공산군이 어, 대대급, 대대급이면 한 오백 명 되거든요. 이 오백 명이 한 개 소대 한 사십 명한테 패배를 해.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대는 한 백이십 명 되는데 연대는 한 삼천 명 돼. 여기가 패배를 당하고 막 그러니까 도대체 한국군하고 싸울 때는 그냥 진짜 이긴다는 확신이 없으면 싸우지 마.
음. 어, 이- 와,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피해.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아우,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지휘관님들, 대대장급 지휘관님들은 한국 전쟁을 경험하신 분들이 대대장들을 하시다 보니까 전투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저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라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휘관의 전투 경험이 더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우리 군대는 이제 지휘관들이 전투 경험은 물론 훈련 경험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훈련 경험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경험 부족이 있다 보니까 자꾸 이제 머릿속에서만 이제 이어지는 부분이 있고, 근데 또 고작할 게 없는 게 지난 이게 구십사 년도 이야기입니다.
네,
우리나라 평화유지군 공병대가 이제 그 소말리아의 그 평화유지군으로 건설 공병을 참가를 했어요. 그때 이제 소말리아 반군하고 이제 교전이 있었는데, 그 우리는 이제 공병대니까 이탈리아 보병대대가 우리를 지켜주는 걸로 약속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소말리아 반군이 공격을 해오니까 이탈리아군이 우리를 지켜줘야 되는데 이탈리아군이 도망갔어.
네. 어, 오,
도망가가지고 결국은 공병대가, 쉬운 데가 공병대가 포크레인이나 뭐 이렇게 건물 질 때 블록 쌓고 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laughs> 직접 전투를 해가지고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네, 네. 아, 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공이, 전공이 주 업무가 이제 전투 업무가 아닌 부대가 반군들하고 교전을, 실제 교전을 해가지고 이겼다.
아, 음.
그래서 당시에 한국 평화유지군은 뭐 진짜 보병부대하고 그 행정부대가 별 차이가 없다. <laughs>
아, <laughs> 행정부대, 오,
별 차이가 없다. 하는 강한 전투력을 갖고 있다라는 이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자, 이래서 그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사고 예방을 위해서 사고 예방을 위해서 이제 모두 이제 관심을 그리는데, 제가 이제 이기자 부대에서 중대장을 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이 기자. <laughs>
예, 이기자 지금은 이제 부대가 이제 통폐합돼 가지고 없어졌는데, 그 당시에 매년 일월 달이면 모든 부대가 거의 그러는데 이제 간부들 집체교육을 합니다.
네. 어. 네.
집체교육을 하면, 집합교육을 하면서 사단장님과의 대화의 시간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좀 그, 그 다 저는 이제 중대장이니까 중대장반으로 따로 이제 모아서 하는데, 사단장과의 대화를 하, 하는 동안에 그 이야기를 대대장, 연대장님이 다른 방에서 들어.
음. 네.
그 몇 중대장입니다. 어, 저희 부대에서는 뭐 우리 대장님이 훌륭하시고 연대장님께서 훌륭하시고 막 이러고, 야, 너 앉아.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다른 얘기해.
음, 음.
건의사항을 얘기해.
네.
사단장님 그렇게 얘기하면 진짜 실질적으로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무리 사단장이라 하더라도 들어줄 수 있는 게 있고 <laughs> 못 들어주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앞조, 저는 이제 B조로 들어갔는데, 그 A조에서 우리 박사가 낡았어요.
네.
새 걸로 지어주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네, 네.
다 예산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사단장도 그 부대 예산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는데, 사단장님도 너희, 너희 부대는 순서가 몇 번째라고 얘기를 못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낡은 막사들이 많으니까.
네, 네, 네.
제가 있던 막사도 제가 팔십팔 년도에 중대장을 했는데, 제가 쓰던 막사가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지어졌어.
네.
벽돌로.
오. 아, 그때, 어,
벽돌로 지어진, 그것도 그 시멘트 블록을 짓고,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그래서 중대장 하면서 이 선풍기를 하나 달아주려고
네.
하니까 전기가 약해가지고 차단기가 자꾸 내려가는 거야.
네. 아, 조금만 쓰면 그냥 내려가는구나.
예.
아, 전기가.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 환경 개선에 대해서 오십삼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그때는 형광등만 있어도 되는 생활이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생활이 이렇게 팔십 년대로 오면서 티비도 켜야 돼, 다리미질도 해야 돼, 애들 공부해야 되니까 형광등도 몇 개 더 달아야 돼.
네. 아,
이러다 보니까 전압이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아, 그러겠네.
그럼, 예,
옛날에는 진짜 약했어요. 지금 이런, 어, 선이 아니라 그 있잖아요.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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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예.
그냥 백, 백 볼트만 쓸 수 있는 게. 근데 지금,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환경 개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근데 그 하고 이제 사단장님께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사단장님은 결혼을 언제 하셨나요?
네. 음, 네.
했더니, 어, 나는 중에서 대위 때 넘어갈 때 했다.
음,
아, 그렇군요. 저 중대장인데 여기 와가지고 십팔 개월 있는 동안에 휴가도 못 갔습니다. 그때 왜 못 가? 그래서, 아, 선보러 가라는데 휴가를 갈 수가 없어가지고 휴가, 선보러, 선을 보러 못 가고 결혼을 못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래서 그 사내 커플도 많더라고요.
응. 아, 그 당, 그, 그 당시에는 여군이 없었으니까.
여군과. 아, 여군, 아, 그렇구나.
지금, 지금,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예.
<laughs> 아, 그러네요.
아니, 선보, 선보로 오라 그러는데, 가야 되는데, 가야 되시고, 무슨 그 훈련과 부대 훈련 계획이 있다 보니까 요 시기에 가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해서 요청을 하면, 갑자기 없던 또 특별 검열, 뭐, 감, 감찰, 뭐 이런 게 온다고 해서 전투력 신청한다.
아, 네. 네.
그러면, 저 선보로 가야 되는데요. 그러면, 야, 너 가면 되겠냐? <laughs> 야, 다음에 가겠습니다.
아, 아, 네.
그럼 몇 달 늦어지고, 몇 달 늦어지고.
아, 그러니까.
예, 못 갑니다.
네.
어,
그런데 보통 군인들은 결혼 일찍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시기가 있는데, 그런 시기에 해야 되는데, 그걸 못, 못 맞추고 오다 보니까, 이사가 많다 보니까, 그걸 이제 못 맞추는 거죠.
서른 살 전에 하더라고요. 군인들은. 네. 네. 못 맞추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라든가 내무 생활에 대한 부분은 이제 개선을 많이 해가지고, 그 다음 해에 사단장님이 이제 우리 사단이 그 대통령 부대 표창을 받았어요.
음. 아,
그러니까 병영생활 개선을 많이 했다 해가지고, 제도 개선을 많이 했다 해서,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군대 자체가 명랑하지가 않아요.
많이 했다 해서. 와, 어.
군대 울타리 안에만 들어가도. 근데 군대 안, 울타리 안에 들어왔을 때 명랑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그것이 이제 전군의 시범도 보일 정도로 해서 대통령 부대 표창을 이제 받았는데, 제가 그 중위 때도 부대 표창을 받았고, 대대 때도 그러니까 십이 년 군대 생활하면서 두 번의 부대 표창 기회가 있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 음, 네. 네. 오, 어, 그래서 많이 받으셨군요.
아, 두 번. 그, 그런 기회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 부대, 자- 부대들이 열심히 노력을 많이 한 거죠.
두 번. 오,
물론 전투력도 올라가야 되는 거고, 사고도 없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는 뭐, 사, 사망사고 그러면 상당히 좀 많았던 부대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강원도에 있다 보니 도시에서 살던 병사들이 오면은 보이는 건 산과 하늘밖에 안 보여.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좌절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군대 안에서 쓰는 은어, 비속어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럼, 그러겠네.
뭐 하늘에서 버림받은 아이들만 오는 군대, 뭐, 뭐 삼대가 어, 뭐 어떤 어떤 무슨 데 이러, 이러면서 이제 아, 자존감을 떨어뜨려 놓고 이제 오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점 투입 그러면 이제 한 열두 시간 걸어가야 돼요.
아, <laughs> 그, 네. 아, 아, 네.
예. 왜, 저도 그러잖아요. 열두 시간 걷- 걷고 싶겠어요? 남, 남- 남들은 한 시간 만에 들어가, 뭐 딱 진지 전환이 되는데, 난 열두 시간 가야 돼. 그럼 억울하잖아.
아,
근데 내 임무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열두 시간 가야 되는데, 그냥 가야 되는 그 병사들은 어떻겠습니까?
야, 네. 네.
내가 왜 여기를 왜 가야 되는, 왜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이러면서 이제 걸어갑니다.
네. 와,
근데 그런 아이, 그런 친구들한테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포상휴가, 뭐 이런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제가 중대장 하면서 자기 정기휴가 빼고 기본적으로 다섯 번.
호상하니까. 네.
그래서 일곱 번을 가서 그 부모님이 항의 전화가 왔어.
아, 네. 음.
우리 아들 카투사 갔냐고.
아, <laughs>
카투사보다 휴가 많이 나온다고.
아, 그래요. 부모님이?
예.
아, 왜 또 그렇게 했을까? 나 많이 나오면 좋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당, 지금이야 괜찮지만, 지금, 지금은 그 당시는 이제 교통도 불편하고, 그 아들 휴가 나왔으니까 또 고기도 사 먹여야 되고, 그 경제가 어려웠잖아요.
어. 네, 지금은 좋은데, 그 당시에는, 아, 네. 아, 그러니까. 아, 그쵸.
한 번은, 한 번은 환영의 마음이 있는데, 두세, 두 번 반복되면 다음 달에 또 올 거예요.
또, 음. 아, 자꾸 나오니까.
<laughs> 그러면, 아이고야.
네.
<laughs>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
옛날에도.
지금 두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많이 있죠.
네, 거의. 그래서, 어, 이게, 아, 요즘은 진짜 군대가, 군대, 네, 네.
그러니까 사고 예방은 모두 이제 관심인 것인데, 이게 보면은 이제 기본적인 주제가 이겁니다. 모든 사람이 나와 같지 않다.
그럼요.
예, 같은 군복만 입었을 뿐이고 성장 과정이 다 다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평균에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한다.
네.
예. 저
평균에 따라오지 못하는 것은 뭐 체력적인 걸로 말씀하시는 건가?
체력적인 것이나 지능적인 것이나, 그러니까 저희가 태어날 때는 뭐 거의 구십만, 백만이다 보니까 그 중에서 남자만 군대를 가잖아요.
지능적인 거. 어, 음, 그렇죠.
그러면 사십만이라고 칠 때 군대를 매년 이십만이 들어왔어요.
음,
그 나머지 삼, 좀, 좀 떨어지는 친구를 이십만에 포함시켜가지고 군대를 안 오게 했는데, 지금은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이 대학 시-, 입학 시험 보는 게 사십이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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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십만 잡고 남자, 여자 구분하면 이십만.
아, 네.
이십만이 매년 군대를 가야 되는데 이 그 평균이 안 되는 친구들을 거-, 걸러낼 수가 없이 다 들어와야 되는 거죠.
어우와. 네. 또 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없으니까 가면 갈수록 점점 심할 텐데.
예. 더 심할 테죠.
그래서 이 군- 군부대가 좀 없어지는 거 아닌가? <laughs> 좀 줄어, 예, 좀 줄어드는 거 아닌가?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유지해야 될 거는 유지를 해야 되니까, 북한군이 백이십만인데 우리 지금 계속 줄이면 어떡하냐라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 네. 음, 어, 그러겠어요. 음,
그 가운데서 군 생활은 과거 삼십 개월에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십팔 개월이에요. 뭔가 장비에 익숙해져. 우리도 운전면허증을 따가지고 내 자동차에 익숙하려고 그러면은 삼 개월, 사 개월이 걸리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군대에 익숙해지려면 그래도 한 삼 개월은 지나야겠죠.
삼 개월 지나고 한 육 개월은 계절 두 개는 바뀌어야지만 익숙해집니다.
네. 아, 요즘은 그러면 계절 두 개 바뀌고 <laughs> 그러면 뭐 하면 벌써 제대예요.
그쵸? <laughs> 자, 그런 상황이다 보니 나와 같지 않다.
<laughs> 그래서 네.
나를 기준으로 본다면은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야단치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도 많다.
음, 음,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따라오게 하려고 강압적인 표현을 많이 합니다.
네.
모욕도 주고 자존감은 없어지기도 하고 다양한 합리적이 아닌 언어, 표현, 감정을 막 섞어서 사용하다 보니까 다양하게 사고로 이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거를 보다듬어주고, 이게 그거 아니야. 네가 전투에서, 군인은 전투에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살아나 생존을 위해서는 이런 것을 네가 경험하고 체험해서 알아야 된다 하고 얘기하잖아요.
음.
그걸 가르쳐주는 과정에서 못 따라오는 친구들에 대해서는 아주 혹독하게 가혹하게 하는 경우도 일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본인이 이해하고 풀어야 되는데, 그것이 앙금이 쌓아주는 거.
아, 그래요. 혹독하게.
물론 이제 군, 그러니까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왜 이랬어, 저 이랬어, 그러면 그분들도 상담하면서 그렇게 말하신 이분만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뭡니까?
아.
스트레스 받는 거죠.
아니, 서로가 스트레스 받죠. 하는 사람도 받는 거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 친구대로 스트레스 받지만 이분 자기 임무가 그건데 그렇게 해야 되면 되는 임무인데, 그러니까 그, 이, 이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를 푸는 것도, 아, 이 상황에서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자, 요번 달에 네 일주일이 바이오 리듬이 이러니까, 음양오행 봤을 때 네 이름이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 당신이 이렇게 풀어야 돼.
네. 네. 그쵸. 음, 음, 음.
풀고 가야지만 된다. 그렇다고 뭐 술을 먹는다든지 <laughs> 이런 거 하지 말고 뭐 운동으로 푼다든지 심리적인 안정을 어떻게 하든지 하는 거를 생각을 해라 하는 것이 제가 이제 교육에서 이제 하는, 안전교육에서 가는 이야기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홀로 길거리를 떠돌던 이 강아지 곁으로 한 오리가 다가왔습니다. 강아지는 오리의 품에 안겨 몸을 떨고 있었는데 오리는 그런 강아지를 등에 태워 안정을 취할 수 있게 해주었죠. 시간이 흘러 강아지는 더욱 오리에게 의지하기 시작했고 또 오리는 그런 강아지를 마치 자신의 자식처럼 대하며 늘 자신의 등에 업고 다녔습니다. 둘은 언제나 함께였죠. 다시 몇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작기만 했던 강아지는 어느새 성견이 되었고 그는 지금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노쇠한 어미 오리를 대신해 새끼 오리들을 돌보는 것이었죠. 그는 더 이상 몸을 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지친 어미 오리를 껴안으며 마음속으로 말했을 겁니다. 걱정 말아요, 엄마. 이젠 제가 지켜줄 차례예요.
자, 이게 지금 강아지하고 오리가 서로 이게 그 보호를 해주려는 그런 그림, 그런 그 영상이었는데, 자, 어떻게 보면 그 오리가 한국 사람이라면 강아지는 외국 사람이겠죠?
오, 오리. 네. 아, 너무, 네, 네, 네.
그 종족, 종족이 다르니까 말이 통할까요?
아, 통하진 않죠.
통하지 않는데 아무튼 몸으로, 행동으로 서로를 보호해 주려고 하는 부분이었죠.
음, 네, 행동으로. 아, 너무 귀엽네.
마, 마찬가지.
아,
자,
<laughs> 네.
자, 이분은 이 친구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보호해주기 위해서 가혹한 말도 하고 어려운 말도 많이 합니다.
네. 음. 음. 네.
자, 그런 것이, 그, 그러던데 거기에 이제 앙금이 쌓이면 안 된다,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음양오행적으로 저는 이제 안전사고 예방에서 풀어주는 부분으로 갔던 부분이고, 거기서 이제 간부님들이나 우리 용사들도 이해를 많이 하고, 아, 이, 아, 그렇구나 하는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들었어요.
음. 음.
또 하나의 이제 그림을 볼까요?
네.
자, 이 그림은 뭐 이제 오키나와에서 일본군과 일-, 미군이 오키나와에 상륙을 하고 일본군은 이제 방어를 하는 상황인데, 이 당시에 이제 이 사람은 그 종교적인 양심으로 총을 못 들겠다.
네. 음. 그럼 어떻게, 그러면은 음. 전쟁에서 그러면은 바로 그냥 살아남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이분은 의무병으로 참전을 합니다.
아.
참전을 하는데 같이 훈련받은 이제 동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아, 쟤는 뭐 총도 안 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뭐 그, 아주 그 왕따를 시켜요.
음.
왕따를 시키는데 아무튼 이제 대-, 부대가 임무를 받아서 일본군 진지를 이제 공격을 합니다.
음.
공격을 하고 일본군이 완강하게 방어를 하니까 철수를 했어요.
음.
철수를 하는데 다 철수한 상황에서 이 친구는 남아가지고 밤에, 밤에 자기 동료들을 하나하나 하나 치료, 뭐 응급처 치료를 해가지고 후송을 시켜줍니다.
음. 네. 아, 치료. 치료해주고, 와. <gasps> 음.
후송을 시켜주는데 그 한 칠십 명 정도를 후송을 시켜요.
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일본군한테 발견이 돼가지고 탈출해서 자기 집, 그러니까 부대 지역으로 복귀를 하죠.
음.
와서 보니까 자기가 밤에 구출해낸 진원들이 그 야전병원에 침대에 그대로 있는 걸 보고 미군은 다시 공격을 하기 위해서 그때 부대원들이 이 친구 안 가면 나 안 간다.
음. 음. 아.
왜? 내가 다쳐도 다 버리고 내려왔지 않냐.
어. 그렇죠. 그렇죠.
고지, 고지를 올라가다가.
그렇죠. 음.
근데 이 친구가 있으니까 다 끄, 데리고 후송을 시켜줬는데 사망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부상당한 경우에 나를 치료해줄, 구해줄 동료가 있어야 되지 않겠니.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안 가면 못 간다라는 것 때문에 이 친구가 이제 다시 올라가서 참전을 하고 결국은 영화에서는 이제 고지를 점령하는 것으로 이제 얘기가 끝났고, 그 이후에 여기 제목처럼 그 핵소고지 의무병으로서 무기 없이 참가해서 훈장을 받은 경우, 그러니까 총을 안 들고 치료만 해주고도 통상 우리도 그렇지만 의무병들은 여기다가 빨간 적십자 표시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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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적십자 표시를 하면은 그 타켓이 돼요.
그쵸. 그 빨간색 잘 보이니까.
아, 그것도 있고, 이 친구를 제거를 하면
네. 아, 다른 저기 병, 군인들을, 응, 적군을 죽일 수 있으니까.
군인들을 치료를 못 해주니까, 치료를 못 해주니까 타켓이 돼요.
그렇지. 아, 그냥. 아, 그러겠네.
예. 그런 과정에서, 아, 그 자기 완장을 띄워버리니까 그냥 일반 병사 중에 한 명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렇죠. 한 명, 그렇죠. 뛰어버려야죠, 그때.
그리고 이제 치료를 계속 해가면서 치료하다가 결국은 부대가 철수하는 거 모르고, 모르고 거기에 이제 갇혀 있는데 그게 밤이 되다 보니까 일본군도 움직이지 않고 거기에 다니면서 다 응급치료를 해가지고 구해낸 거죠.
음, 어, 음,
그러니까 이러한 거는 처음에 이 친구는 부대 안에서 왕따 당하고 겁쟁이니 뭐니 이런 그 비하 섞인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결국엔 말보다 행동으로 동료를 구출해야 되니까 존중받고 존경받는 거죠.
음, 음. 어우, 그러니까 너무 멋있네요.
예.
와, 이 영화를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우, 너무 보고 싶네요.
그 핵소지라는 영화가 있어요.
와, 감동적일 것 같아요.
제목이 핵소, 핵소지입니다.
어, 네. 핵속지.
예, 핵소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진짜 동료애가 무엇인지, 전우애가 무엇인지 이제 볼 수 있는 그 영화가 되는 거고요.
아, 음, 어, 네.
자, 나가 있으면 나를 보여주, 나를 보호해주는 환경은 누구냐?
네, 네.
자, 우리 애기들은 나를, 내가 불편해요 하는 것을 뭐라고, 어떻게 표현합니까?
소리로 응애 그러잖아요.
응애로.
어, 네, 응애.
그러니까, 애기가 태어났으나, 애기가 태어났으나 정상적으로 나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세 살, 네 살 지나야 됩니다.
네. 어, 그렇죠. 말을 못하니까.
말을 못하니까 응애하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들은 그 소리를 듣고 불편한가 안 불편한가 표현합니다.
그렇죠. 어, 네. 듣고 뛰어가고, 네. 음,
표현하는데 우리 보면은 얘기를 안 해. 어른들이 혼자 고민해.
음, 네. 얘기를 안 해. <laughs>
그러니까 들을 수가 없어.
네.
그렇잖아요. 그럼 나를 보호해주기 위해서는 내가 표현, 어떤 표현을 해야 됩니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표현을 해야 되는데 표현을 안 한다면 내가 구해줄 방법은 있다 없다?
음, 없다.
없다.
네.
자, 우리 이 첨성대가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신라시대에 <laughs> 만들어졌죠.
아, 네네.
자, 조선시대 육백 년, 고려 오백 년, 통일신라 천 년, 거의 이천 년 됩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네. 오, 되게 이쁘게 났네.
자, 이천 년에 있던 이 별자리를 관측하면서 우리가 음양오행을 연구를 해왔잖아요.
음. 네.
자, 그러한 부분처럼, 자, 우리가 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뭐냐? 울지 않아도, 듣지 않아도 예측을 하고 이거를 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할 임무고 내용이지 않습니까?
네. 울지 않아도. 듣지 않아도. 네. 네.
그래서 제가 부대에 가면은 꼭 간부님들한테 하는 이야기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미신이라고 치부하지 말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당신들이 배워야 되는 부분이다.
아, 네.
심리전이다. 심리학이다.
그렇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Lee Sang-hoon 선생님 모시고 음양오행 사고 예방에 대해서 어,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아봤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어, 우리 Lee Sang-hoon 모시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유튜브에 보시면 유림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